안녕하세요. 오늘은 콤프레셔 리뷰를 할게요. 건담이나 알씨들 도색할수록 좀 더 잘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장비빨을 얻으면 좀 낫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구매했어요. 비틀벅 탱크 콤프레셔 패키지로 가성비 제품 중에서 가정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라고 해서 구입했어요. 자, 이제 같이 언박싱을 시작해 볼게요. 에어브러쉬가 기본 구성으로 포함된 제품이에요. 기존에는 저렴한 에어브러쉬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저렴한 만큼 아쉬운 부분이 많아서 패키지로 구매했어요. 간단한 에어브러쉬 청소 도구들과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에어호스는 일 점 팔 미터에서 오 미터 길이 중에서 삼 미터 호스로 구매했고 작업 중에 엉키지 않도록 부드러운 헝겊 에피로 구매했어요. 본체와 에어브러쉬를 연결해주는 호스입니다. 설명서가 자세히 나와 있으니 사용 전 꼭 읽어보세요. 본체에 거치대가 있지만 작업대와 본체까지 거리가 있어서 작업 중 사용할 거치대를 같이 구입했어요. 나사를 조여서 작업대에 맞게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작업할 때 가끔 침 튀기는 것처럼 도료가 덩어리 형태로 분사될 때가 있었는데 이 필터를 장착하면 미리 수분을 제거해서 예방이 된다고 합니다. 에어브러쉬에 직접 연결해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위쪽에 거치대 두 개를 꽂아주세요. 거치대 하나가 헐거워요. 수분 필터와 에어브러쉬를 연결해줍니다. 에어브러쉬 아래에 맞춰 가볍게 돌려주세요. 그 다음 수분 필터 아래에 호스를 연결해주세요. 호스 반대쪽은 본체에 연결해주세요. 모두 연결되면 거치대에 올려서 사용해주세요. 빨간 버튼을 켜면 탱크에 자동으로 에어가 채워지고 삼 리터 에어가 다 채워지면 자동으로 엔진이 멈추는 시스템이에요. 레버를 위로 올려 돌린 다음 적당한 압력을 설정해서 사용하면 돼요. 압력 설정을 한 뒤엔 꼭 레버를 눌러서 고정시켜주세요. 탱크에 삼 리터 에어가 다 채워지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체크해 볼게요.
일 분 이십삼 초 정도 걸렸어요. 사이즈가 작아서 금방 채워지네요. 이번에는 에어를 사용했을 때 재가동이 되는 시간을 측정해 볼게요. 십사 초 정도 걸렸어요. 생각보다 자주 가동될 것 같죠? 이번에는 전원을 끄고 탱크에 있는 에어를 쓸 수 있는 시간을 측정해 볼게요. 영끄라면 일 분 사십 초에서 오십 초 정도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집에서 사용해서 소음 걱정이 됐는데 이 제품이 조용하다고 하니까 정말 조용한지 소음 측정해 볼게요. 작동 소리 최대 칠십 데시벨까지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일반 대화 소리라고 나오니 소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기계 바닥을 보면 고무로 되어 있는데 기계 진동을 흡수시키는 게 아쉬워서 간단히 박스와 방음 스펀지를 이용해서 케이스를 만들었어요. 박스가 효과가 있는지 한 번 더 소음 테스트를 해볼게요. 케이스 안에서 측정해보고 방문을 닫고 바로 옆방에서 측정했을 때 차이가 크게 나는 거 보이시죠?
마지막으로 작업이 끝나면 탱크에 남아있는 에어를 빼주세요. 기계 옆에 있는 핀을 빼서 에어를 뺄 수 있는데 소리가 커서 에어브러쉬를 이용해서 빼거나 필터를 눌러서 뺄 수 있어요. 에어를 만들면서 기계에도 수분이 차는데 아래의 버튼으로 꼭 빼주셔야 돼요. 탱크에 찬 수분은 기계 바닥 버튼을 이용해서 빼주세요. 영상이 도움 되셨길 바라며 인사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